어떻게 하면 정신을 차릴까? 왜냐하면 맑은 정신이 안 들어오고 흐린 정신 갖고 있고 어둠의 세계에서 흐르고 있으니 이게 지금 시를 잘못하고 났기 때문에 자꾸만 어쩌란 말이냐, 왜 그러느냐, 도대체 왜 그러느냐, 그게 자꾸 나오지. 이렇게 시커멓게.
임신을 한 것 같다라는 임신설이 있어요.
음.
그거는 조금 어떻게 보이세요?
임신은 무슨 멀어 죽을 임신이야. 그냥 음, 임신했다 그런다 해도 애기, 어, 애기 삼신 동자가 안 보이는데 뭘 그려.
못 낳아요?
음, 내, 얘, 이 사람 주위에 있는 사람이 왜 자꾸 껌껌하고 어둠, 어둠으로 보이니까 어, 사람이 작정하고가 아니야. 생각 안 하고서는 우연찮게라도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술 먹다가 기분 말하는 게 기분 나빠? 그럴 수 있는 거지. 남의 손에 의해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여자예요.
아, 어쩌란 말이 있냐. 어쩌란 말이냐. 사주를 이렇게 좋게 타는데 시가 어디가 잘못됐는지. 아이고. 에휴, 사주는 진짜 입에다 금수저 물고 은수저 물고 그냥 쇠수저 물고 수저란 수저란 다 물고 태어났는데 <laughs> 웃, 웃지 마.
그렇게, 그렇게 금수저예요?
금수저 은수저 세 가지.
아니, 타고난 사주가 그렇게 좋아요?
음, 타고난 사주는 진짜 좋은데 음. 초년복만 좋은가 보다. 무진생이면 지금 서른여덟이지. 그냥 중, 저기만 초년이라면 옛날에는 초년을 어, 저걸 봐, 이십 대, 삼십 대로 봤는데 요즘에 이십에서 사십 대까지를 초년으로 보는데 이 지금 이 왜 그러냐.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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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저부터는 어릴 때부터는 그냥 아주 부모 덕에 그냥 호의, 호, 호의호시? 호강하고 살았는데 이 중, 저기만 중년 말에 음, 왜 이렇게 초년 말에 나이 사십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고 그럴 판이니 하, 어쩌란 말이냐가 나온다. 어떻게 하면 정신을 차릴까? 왜냐하면 맑은 정신이 안 들어오고 흐린 정신 갖고 있고 어둠의 세계에서 흐르고 있으니 이게 지금 시를 잘못하고 났기 때문에 이, 이런 자꾸만 어쩌란 말이냐, 왜 그러느냐, 도대체 왜 그러느냐, 뭐 때문에 그러느냐, 그게 자꾸 나오지. 이렇게 시커멓게.
나라를 팔아먹는 거냐 아니면은 어느 나라가 갖고서는 이렇게 이건 대한민국이라고 그래 대략만금은 아니고 나라에 가갖고서는 물을 흘리고 다니는지 시커먼 그림자가 자꾸 보이니 응?
음,
뭐야 어둠의 세계에 있나 왜 그래 깡패인가? 근데 그 정도로 응, 이렇게 어둠의 세계 같은 각국 나라 돌아다니면서 그러는 게 있어. 왜냐면 돈은 많고 돈은 많고. 근데 지금 옛날처럼 그렇게 금전이 많아서 그 금전에 뭐 이렇게 자기가 그러는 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쪼들리니까 하는데 아휴, 이거 외국에 있다.
음.
우리나라 들어, 응, 외, 응, 우리나라 들어오겠니?
외국에, 외국에 있어요. 음, 네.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참 걱정이다.
그,
이거 어떡하니? 그러다가 보면은, 그러다 보면은 이 뭐, 뭐 파리 목숨이지.
하나만 더 여,
내년에 아우스 조심해야 되겠다. 응? 비명행사다. 내가 이상하게 아주 그냥 하, 어둠의 그림자를 너무 그냥 상문을 너무 잘 봐서 그것도 어떤 때 무서워.
어,
조심해야 되는데 어떡하냐. 이거 봐라. 어이 무서워.
내년에?
음. 내년에 그러니까 올해 동지부터가 벌써 아홉 수야.
어, 네네.
작은 설이기 때문에 응?
음.
십이월 동지 지나면서 일월 이월부터도 초에 무섭지 뭐냐.
하나만 더 여쭤보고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응.
지금 외국에 있거든요.
아우. 응. 이거 봐라.
근데 이제 이분을 본 그 기사가 나왔는데 임신을 한 것 같다라는 임신설이 있어요.
다 안 좋은 깃발만 나오지. 응.
그거는 조금 어떻게 보이세요?
임신은 무슨 멀어 죽을 임신이야. 그냥, 응. 그냥 그거지.
어, 아니에요.
임신은 아니야. 응. 임신했다 그런다 해도 애기, 응, 애기 삼신 동자가 안 보이는데 뭘 그려.
못 나아요? 어, 사실, 음,
응. 그리고 그냥, 그냥, 그냥 애기가 올바르겠냐는 소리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애기가 아니지 뭐냐.
사실 예전에 이분을 선생님이 봐주신 적이 있는데 나라가 시끄럽겠다 막 그러셨었어요.
응.
근데 그 당시에도 이제 버닝썬 게이트로 인해서 이제 교도소도 갔다 오고 그랬는데 현재는 캄보디아에 있다고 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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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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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 우리나라 장기가 빼가고 그러는데 아니냐?
음, 네.
응.
이분이에요. 남양유업 외손녀로 유명한 분, 황하나 씨.
음, 음.
그래서 지금,
하, 어떡하란 말이냐.
음, 막 그렇게 막 안, 안 좋게 나오네요.
음, 어떡하란 말이냐 나온다.
음.
음,
내년에 좀 막 극단적인 거 이런 게 보이신다고 했는데
음.
다시 또 만약에 그 교도소에 가고 이럴 일도 있어요?
교도소가, 교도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음, 내, 얘, 이 사람 주위에 있는 사람이, 어, 왜 자꾸 껌껌하고 어둠, 어둠으로 보이니까, 어, 사람이 작정하고가 아니야.
음, 음,
작정하고가 아니고, 음, 불시에 나오는 거지 뭐예요.
네.
음, 생각 안 하고서는 우연찮게라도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술 먹다가 기분, 말하는 게 기분 나빠?
음,
그럴 수 있는 거지. 남의 손에 의해서. 근데 자기는, 자기는 그게, 아, 뭐 그렇게 방송에 뭐 그렇게 나오겠어? 어, 뭐 파리 목숨이지 뭐냐.
음, 어,
그렇게 나와. 비명행사. 음.
어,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거기 가서 잘난 척하고 다니고 뭐 한다 그래도, 어, 다들 간당간당한 파리 목숨이에요. 큰일이에요. 음, 근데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문제지 뭐야.
음, 네.
음, 안 된다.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 좀 걱정 근심이 많아진다.
음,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